보성의 아름다운 문화유산. 보성군은 이순신 장군과 인연이 깊은 곳이다. 수군을 폐지하고 육군에 의지해 싸우라는 조정의 수군 철폐령에 맞서 아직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있다는 내용의 금신전선 상유십이 장계를 썼던 열선루와 육상에서 회합을 했던 회령포성이 있다. 그리고 삼도 수군통제사로 재임명된 이순신 장군이 군사, 군량 등을 모아 첫 출정을 나가 명량해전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군학마을 군영구미가 있다. 군학마을은 보성군 끝에 위치한 마을로 보성 차밭을 지나 차로 몇 분만 가면 바다가 보이는데 그 해안가를 따라가 보면 만날 수 있다. 마을 이름이 처음부터 군학마을은 아니었다. 조선 세종 때 수군 만호진이 개설돼 군영구미라고 불리다 조선 수군의 깃발을 휘날린 곳이라 해서 휘리라 불렸으며 그 뒤 흰 군사들의 깃발이 항상 게양되어 있어 군학이라 부르게 되었다고 한다. 군학마을 앞바다는 수심이 깊어 조수의 영향을 받지 않고 배를 움직일 수 있는 최적의 장소로 정유재란 당시 하번전선이 항상 계류되어 있었던 군영이었는데 그 흔적은 휘리재, 성머리, 성안, 성안 우물, 진밖끝, 활터, 사장등터, 사장나무 등의 마을 지명에서도 엿볼 수 있다. 군학마을은 어떻게 명량해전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었을까? 그 이유는 당시 상황을 통해 자세히 알 수 있다. 정유재란 당시 경상우수사 배설이 지휘하는 조선수군 함대가 군영구미 항구에 입항하기로 했으나 나타나지 않아 이순신 장군은 바다로 나가지 못했다. 장군은 배설이 있는 장흥 회령포로 가기 위해 보성과 장흥 일대 해상의병에게 협조를 구하게 됐고 장군의 전령을 받은 김명립, 마하수, 백진남, 정경명, 정경영, 정명렬, 김한방, 김성원, 문영계, 변홍원, 변홍재 등이 향선을 구해왔다. 덕분에 장군은 천오백구십칠 년 팔월 십팔 일 황세득 등 군사 백이십 명과 비선 열 척, 노군 삼백 명을 이끌고 군학마을에서 출항할 수 있었고 경상우수사 배설과 김억추를 만나 나머지 전선을 수습할 수 있었다.
군학마을 군영구미는 이순신 장군이 삼도 수군 통제사로 재임명된 뒤 처음 바다로 출정해 명량해전을 승리로 이끈 역사적 장소로 향토 문화유산으로서 무한한 가치를 품고 있는 곳이다.